자, 마지막.
네, 인사하고, 아이고.
자, 해보고 준비. 네. 여유 있게, 여유 있게. 좋아요, 지금. 그렇지, 그렇지. 아, 나이스. 아, 좋아요. 나이스. 그런 거 좋아. 잽 덮인 body. 그때 body로 가야 돼. 그렇지. Body가 좀 약하시네.
힘이 안 들어와요.
야, 지금 body 자세가 안 나와서.
빼자고 이렇게 때리시는데. 아니, 죄송합니다. 네. 아니,
어이.
때리시라 봤는데 한번 때려보세요. 아유, 안 때리시는데.
아, 이게 아직 자세가 안 나와서 힘이 다 전달이 안 돼. 그렇지. 나이스. 어이, 어퍼 좋아. 그렇지. 나이스. 상체 든다 또. 들면 안 돼. 그렇지. 자, 브레이크. 떨어지고. 자, 떨어지고. 그렇지. 앞으로 주다가, 주다가. 그렇지. 아이. 나이스. 어이. 어이, 좋아. 머리 조심. 어이, 나이스. 흔들다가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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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체 들지 말고 커버. 그렇지. 아이, 좋아. 떨어졌다가. 그렇지. 1분, 1분. 그렇지. body로 가야 돼. 아이, 아이, 좋아. 예. 아이. 상체 위에 다 올라가고, 나이스. 커버, 커버. 또 떨어진다. 힘드니까 떨어진다. 커버. 그렇지. 그렇지. 자, 골반 안 되고. 골반 조심. 그렇지. 그렇지. 아, 좋아. 그렇지. 요런 거, 요런 거. 아이. 아, 그렇죠. 그렇지. 아, 커버 해주고, 커버 해주고, 상체 들지 말고. 제껴서. 아이. 그렇지. 스탑. 자, 인사. 자, 인사하시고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마지막. 자, 마찬가지 연습.
예.
자. 그렇지.
앞손 다 내려보세요. 다 숙여주고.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안 맞잖아. 그렇지. 자꾸 열어줘야 돼. 열어줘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아이, 좋다. 지금 카운터 좋았어요. 뒷발 들린다. 그렇지. 하다 견고하게. 그렇지. 그런 거 좋아요. 그렇지. 흔들면서 너무, 아, 카운터 너무 좋았고. 자, 지금 너무 기다리면 안 돼요. 자꾸 페인팅 주면서 같이 해줘야 돼. 그렇지. 그렇지. 위 아래 찌르는 것도 해보고. 그렇지. 그런 거 좋아. 우측 잡아야죠. 그렇지. 그렇게 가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지금 그거예요. 흔들고. 아, 나이스. 아, 좋아. 그렇지. 그런 거 올려주고 올려주고. 거기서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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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이스. 그렇지. 아이. 아, 둘 다 좋았고 지금 빼는 거 너무 좋았어요. 오케이. 지금 이거 안 돼. 다시.
네, 네.
흔들고 어깨 흔들고 상체 흔들고. 준비 준비 준비. 움직이다가 움직이다가. 그렇지. 그렇지. 그런 거 좋아. 그렇지. 아, 좀 만들어봐요.
팔꿈치로 무릎을 띄워준다고 생각하시면
아, 나이스. 이런 거 좋아. 올려. 그렇지. 그런 거 좋아 지금.
똑같이 30초 하실 건데.
아, 그렇지. 나이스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체력 떨어졌어. 자, 1분. 집중, 집중, 집중. 아이, 좋아. 상체 들지 말고 먼저 1분. 1분 밀어볼게요. 그렇지. 흔들면서 올려주고. 자, 이것도 연습이에요. 그렇지. 지금! 그렇지. 아이, 우측 잡고. 아이, 나이스. 아, 이거 위험했다, 이거. 그렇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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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서 우측 잡아놓고 코너 잡아놓고 왼쪽. 아이, 좋아. 아이, 좋아. 그렇지. 이거 들어줘. 아이. 아이. 그렇지. 더킹 body, 잽 더킹 body. 아이, 좋아. 아이. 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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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고. 스탑!
고생하셨습니다.
Nice, nice. 아, 좋아요. 호흡 많이 하시고.